아닌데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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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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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 오!
있다!
이야.
왜?
브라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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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보.
쳤습니다.
이야. 박수, 박수, 박수.
아우, 어유 조카 나왔네, 조카.
이야, 이야.
상봉하시오.
야, 드디어, 드디어 우리 낚시 소포에서 건져 올린 첫 문어입니다.
아이고.
반갑다.
철썩 올려줄게.
으, 아니야, 아니, 아까 올렸기 때문에 물렸어요.
아, 올려줄게, 올려줄게. 아, 올렸어?
예, 올려가지고, 물려가지고.
<laughs> 이야, 반갑네, 반가워.
아, 야, 축하드립니다. 야, 아이고, 야, 그냥.
아이고. 자, 됐고, 저 가족들끼리,
예, 예, 어, 야, 야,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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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야,
어, 빨간 거에 뭐네, 빨간 거.
아니, 아니,
반갑다고 또 뭐를 또.
Red,
가족들끼리 좀 잘
예,
red,
잡아보시오.
예.
음.
red, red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이 놔두면 계속 물고 있어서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오케이.
아우, 또, 아우, 아, 예, 아우, 야.
난 낚시하려니까 가족하고 얘기도 좀 나누고. 어. 아, 좋아. 좋아.
아, 나는.
야, 있기는 있는데.
뭐야, 뭐야? 왔어, 왔어?
바닥 같은데?
어?
아이, 통발인가 보다.
아까 나랑 느낌 비슷한데? <laughs> 저렇게도 안 빠진다면.
아.
왔어, 문어야, 문어, 문어야. 왔어, 왔어.
어, 왔어, 왔어, 왔어!
어휴야, 무겁다.
이야, 좋아, 좋아.
아이고!
오, 좋아.
으야!
아유, 드디어. <laughs> 드디어, 저, 어휴. <laughs> 저는 물하고 벗어날래야 벗어날 수가 없네요. 아, 그래도 한 마리 했습니다.
아, 나 이거 맨날 구경만 와야 되니, 이게 참. 내 거 잡아야 되는데. 어, 이거 커요, 이거는.
예.
오, 어, 머리가, 가만 있어봐. 머리 크기를 돌려보세요. 머리가 제 머리만 해요. 머리 크기, 비교, 비교, 비교. 진짜, 와. 머리를 좀 앞으로 내놔야지. 방송을, 방송을, 이 사람아, 방송을.
아, 형이, 빨판을 형님 하나 붙일라 그랬거든요.
아니, 아니, 빨리, 빨리. 이 사람아, 지금 머리 크기를.
<laughs>
야. 어우, 이게 문어인데. 아, 아따고, 아따고. 야, 얘네, 얘 힘이 좋네요, 이게.
어, 예. 붙지 마.
이제, 예.
야, 붙지 마.
어, 알았어, 알았어.
야, 야, 야.
이제 내려놔봐요, 내려놔봐, 이제. 오, 얘네들이, 아니, 근데 따, 다른 문어들보다도 얘네들이 크기는 그렇게 많이 큰 건 아니지만은, 어,
어, 이제 문 올려.
어우, 야, 이제부터 나오네. 저 뒤에도 나오네, 계속.
이게 쫙쫙 그 힘이, 힘이 굉장히 좋아요.
진짜.
아, 저는 뭐 어느 자리에서든 잡. <laughs>
에이씨, 나도 잡을 거야.
저런 식이지.
나도 잡아야지.
아가 이런 식이야, 항상.
히트! 으셔! 아, 따그라! 오! 엄청 설걸립니다. 어우, 바늘에 제대로 찍혔네요.
승태가, 승태가, 나 한 마리만 줄래?
네. <laughs> 어떻게 동족, 동족들이 안 반겨주시는 것 같아요?
얘네들이 날 너무 미워해.
아유, 그래. 두 번째 문어 <laughs> 나와줍니다. 태풍이 지나간 지 얼마 안 됐어도.
히트! 우후! 아, 포인트 이동해서 바로 나와준 첫수. 아, 좀 작습니다. 근데 어, 정진수 씨의 머리만한 아이를 올라가 간절하게 지금 바라면서.
그 제 기운이, 기운이 왜 글로 갔어요?
그러니까 아이고, 어쨌든 뭐 너무 좋습니다.
아,
문어가 나와준 것만으로도 전 뭐 너무 행복합니다. 자, 두 번째 문어입니다. 아유, 아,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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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, 날씨가 훨씬 좋아졌네 진짜.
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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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.
히트!
어, 뭐야, 이거. 묵직한데? 왜 이렇게 묵직하노?
어우, 강범석 화이팅!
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쇼, 쇼, 쇼.
야,
문어. 아유, 이동하니까 막 햇볕이 뜨니까 문어가 바로 나와주네요. <laughs> 첫 번째 문어입니다. 제 첫 번째 문어. 아, 가자.
강프로
예.
어떻게 된 거야?
아유, 안 낚을라 했는데 그냥 올라타주네요, 그냥.
어,
애기가.
그러니까 참 서운하다.
<laughs>
이제 나만, 나만 낚으면 되는 거야?
어쩔 수 없네요, 이게. 안 잡을라 했는데. <laughs> 자, 첫 번째 문어입니다. 첫 번째. 우. 끝. 어, 승태가!
대통과.
어, 승태가! 너 형 이기려고 별짓을 하는구나.
어우, 뭐야 이거.
망탱이 같아, 망탱이. 저 망탱이야, 망탱이.
망탱이야, 망탱이 이거.
야, 망에 세 마리 더 있는 거 아니야?
어우, 뭐야 이거. 씨.
야, 뭐 올라오고 있어.
꿀단지! <laughs> 형, 이거 들어있어.
들어있어, 들어있어? 들어있어?
와, 크다 이거.
커, 커, 커?
건들지 말고 지금 나온다.
발 주고.
오.
다리 하나가 어마어마합니다.
이야.
대다 나왔다. 어우야.
와, 그래요?
아!
아하.
이야, 멋지다.
자, 문어. 아, 저는 너무 묵직하게 올라오길래 통발인 줄 알았는데,
머리를 때려, 머리를. 그러면 괜찮아. 머리 딱 한 대 때리면 걸려.
통발인 줄 알았는데, 어우야.
참.
야, 이만, 어, 드디어.
한 일 점 오 킬로그램 되겠다.
그래도 끝까지 노력한 보람이 있네요. <laughs> 좀 잡으라고!
하지 마.
잡으라고!
하지 말라고.
<laughs> 잡으라고! <laughs>
아파.
아, 그래도 오늘 기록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아, 너무 행복하네요.
아.
어때? 여기 누가 잡은 거야?
아, 에, 아, 예, 예, 예. 범석 형님이 잡으셨죠. 아, 좋습니다. 자, 이런 문어 잡으러 빨리 나오세요. <laughs>
왜 거기 갔어? 여기, 여기 있잖아, 여기. 야, 문어야. 일로 와봐, 문어야. 문어야.
어우, 얘는 하기도 힘들어.
일로 와봐.
어.
야, 야, 문어야. 너 있잖아. 너 봐봐. 너, 아, 알았어. 너 알았다고. 야, 여보세요. 왜 거기, 여기 내, 내 바늘도 있지 않니? 어? 야, 진짜 알았어, 알았다고.
빨리 파나. <laughs>
아, 정말. 너 정말 너무, 너무 서운하다, 문어 진짜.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지금 와서 껴하지 말고. 알았어. 아우, 야, 야, 오우, 오우, 야, 이 빨판이, 오우, 오, 야,
어, 물어요. 조심하세요.
오, 빨리, 빨리 잡으세요.
좋아, 안 좋아, 이 동네?
빨리 잡으세요. <laughs> 빨리. <laughs>
동네 문어니? 동네 문어야? 야, 진짜. 아니.